아니야. 근데 왜 자꾸 챙겨줘? 너는 너를 지켜주는 사람 만나야지. 뭔 소리야?
엄마는?
아니,
엄마 어디 갔냐고.
내가 어떻게 알아? 아, 비켜. 티비 안 보여. 야, 라면 끓여? 내 것도.
야, 가서 과자 좀 사와라. 사오라고.
어떡해, 울지 마. 너 언니한테 또 이러게?
야, 언니가 더 못생겼어.
야!
말 좀 해보라고. 아, 짜증나. 울어? 야, 야, 서야.
사람이 바로 대답을 해야 될 거 아니야.
울어?
어떡해.
사람이 말아.
아, 개귀엽네. 야, 오니까 더 못생겼어.
아, 돈이 없으면 말해, 거지 새끼야. 야, 얼굴 봤어? 개웃겨.
그렇게 가난해? 언니들이 좀 돈이 필요하다잖아. 아, 존나 웃기네. 돈 언제 갚을 거야?
다시 본다며.
친하게 지내자.
야.
너가 그런 말할 처지가 돼?
야, 너 같은 새끼 제일 싫어. 야. 너 또 와라. 너 담배 걸렸을 기억나?
어.
내가 찌른 거야.
응? 미친년 아니야? 그걸 왜 찔러?
아니, 미친년이 존나 꼴 아프지.
아니, 씨, 아니, 그때 쌤 떠가지고 나 진짜, 와, 진짜 죽을 뻔했어, 진짜.
난 너무 재밌었지.
아, 진짜, 진짜.
근데 그 걔는 요즘 뭐해?
누구?
혜은이 있잖아. 그래, 혜은이.
아, 걔.
몰라?
걔 작년인가 재작년에 죽었다는데?
왜? 왜?
죽었대.
근데 그걸 너가 어떻게 알아?
걔 엄마가 알려줬지. 여보세요. 혜은이랑 제일 친했던 친구 맞나요?
전화했어, 그걸.
아, 너무 싫어. 제일 친했대. 하긴.
아니, 그래, 우리 아니었으면은 아무도 없었어. 모니카만 왔지.
나 먼저 가볼게.
왜 저래?
야, 눈 안 깔아? 수아야, 내가 표정 그따구로 짓지 말라 했지. 야, 얼굴 들어. 말 좀 해봐.
얼굴 들으라고 좀.
야, 인형 표정 봐.
이게 뭐야?
수아야.
야!
안녕하세요, 선배님. 아, 선배님, 저는 박지연이라고.
이 인사는 됐고. 아까 걔 뭐야?
그냥 친구예요, 친구. 친구.
애 몸이 멍투성이던데. 친구?
선배님도 다 아시면서. 혹시...
어, 내 동생인데. 야! 사과해야 할 사람이 따로 있잖아.
죄송합니다.
친... 야, 자냐? 그동안 몰라줘서 미안했어.
이제 와서?
그
그때 뭐라고 할 수 있었잖아. 왜 그때 모른 척하고 이제 와서 이래?
사정이 있었어. 넌 그런 일이 있었으면 언니한테 말을 했었어야지.
말하면 뭐가 달라지긴 해? 걔네가 처벌받는다고 뭐 달라질 것 같아? 언니 봐! 달라진 거 하나도 없잖아! 아니, 언니가 걔네한테 뭐라고 할 처지가 되긴 해? 언니도 똑같잖아.
이제 애들이 안 건드릴 거야. 미안해.
고마워.
또 놀러 가냐?
응.
잘 놀다.
뭐야. 고마워.
그러세요?
근데 근데
이거는 좀 아니, 아니야 아니야.
아니 너 이제 너 이래놓고 먹기?
아니야. 여기 뭐 있는지 모르겠어.
어, 두끼는.
두끼 괜찮은데. 근데 나 어제 먹었어.
아,
누구랑?
아니야 아니야.
근데 아니야, 멍이야.
쟤는 결국 안 바뀌는구나.
아니 그래서 뭐 먹을 건데? 진짜 못 정하잖아.
아니야.
아, 아니 저 당장 뭐 먹을 거냐고. 아니 아니 당장이 짠이 있어요. 저희 죄송한데. 아니 죄송한데요.
허니콤보야, 무조건.
아니 죄송한데 저희 짠이 뭐야?
아니 근데
<laughs>